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5월 13일 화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도 우리의 눈을 밝혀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오늘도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매일QT 말씀은 민수기 22장 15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꺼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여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민수기 22장부터 24장까지는 발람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어제 매일큐티에서 발락과 발람이 등장했죠. 발락은 누구였고 발람은 누구였습니까? 발락은 모압 왕이었고 발람은 브돌이라는 곳에 사는 브올의 아들로 발락이 사신을 보내 데리고 온 주술사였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점을 치는 사람을 뜻하는 것이죠. 자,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15절부터는 어제 발락의 1차 포섭에 이어서 2차로 발락이 더 많은 고관들을 보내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발람을 찾아온 모압 왕 발락은 더 많은 재물을 통해서 발람을 설득하게 되죠. 이스라엘 자손들을 저주해달라고 끝까지 발람에게 바람을 불어넣으며 애걸복걸 더 높은 고관들과 더 많은 것을 발람에게 주게 됩니다. 참 대단한 이 모압 왕 발락이죠. 자신의 나라를 지키고 자신의 왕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자신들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끝까지 이 발람을 찾아와서 설득하고 또한 많은 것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모습을 볼 때 때로는 우리 세상의 사람들이나 이단이라고 불려지는 사람들이 그것이 잘못된 열심이겠지만 더 열심을 갖고 열정을 다하고 전도하고 또 열성을 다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가 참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열정과 열성을 어떠한지 돌아보게 됩니다. 때로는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너무 게으르거나 혹은 공부를 하지 않고 또한 우리가 있는 그저 실력 없는 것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것이 있지 않나. 우리가 좀 더 발전하고 또 말씀을 깨닫고 부족한 점이 있다면 더 우리가 채울 수 있는 우리 모두에게를 바랍니다. 자, 이러한 발락의 요구에 발람이 어떻게 오늘 반응합니까? 18절과 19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자, 오늘 이 말씀만 우리가 읽으면 야, 발람이 참 믿음이 좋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은금보다 하나님을 더 선택하고 유혹을 이긴 것처럼 보입니다. 심지어 여호와 내 하나님이라고까지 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 발람이 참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다음 19절부터 20절 말씀을 계속 읽어보면 이것은 참다운 믿음의 고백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 알게 됩니다. 자, 19절을 우리 다시 한번 자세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자, 겉으로는 여호와의 뜻을 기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들과 함께하지 말라라고 하셨죠. 근데 오히려 하나님을 거스리며 여기에서 기다리면 하나님이 또한 무엇을 더 말씀하실지를 알아보겠다고 하며 하나님의 뜻을 자기의 뜻으로 지금 경솔히 여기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자꾸 하나님을 귀찮게 하면 하나님의 뜻이 변할 수 있을 테니까 복채를 더 가져오라 라는 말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여서 자기의 유익을 챙기고 자신의 이익을 구하는 모습인 거죠. 자, 그래서 말은 그럴듯하지만 우리가 오늘 발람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이것은 사탄의 미혹과도 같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가지 말라고 하셨는데도 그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당장 가지 않고 자꾸 뒤를 보고 있는 거예요. 분명 먹으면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만지는 거 괜찮지 않아요? 안 죽을지도 몰라요? 라고 하는 아담과 하와의 모습처럼 보이죠. 소돔과 고모라가 정말 망할까라는 아쉬움과 그리움으로 뒤를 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그러한 모습과도 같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계속 20절을 읽어보면 이걸 정확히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오늘 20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함께하지 말라, 이것을 준행하라고 했는데 바로 발람은 그들과 함께 갑니다. 하나님은 이미 12절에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이스라엘 자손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라 라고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때로는요, 분명히 말했는데, 분명히 알았는데 그것을 어떤 내 계획이나 어떤 내 자존심이나 때로는 내가 하기 싫어서 이것을 내가 자꾸 하나님의 뜻을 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순종하면 됩니다. 하면 됩니다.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지금 발람은 모압 왕과 하나님 사이에서 자기에게 더 이로운 것이 무엇인지를 저울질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때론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따라하면 되고요. 순종하면 되는데 자꾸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지 않으시는가요? 라고 덧붙여 버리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제 하나님께서 아주, 아주 재미있는 이 장면을 하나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성경에서 아마 가장 재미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제 다음의 이야기일 텐데요. 그것은 바로 발람이 탄 나귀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아마 이것은 우리가 보았을 때에 그냥 재미있는 동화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건 여러분 재미있는 동화나 발람을 놀래키기 위해서 까꿍 하시는 그런 나귀의 모습이 아닙니다. 자, 22절에 어떻게 시작을 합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선 것에 바로 이 나귀가 반응한 것이죠. 즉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라는 거예요. 불순종한 자들에게 있는 진노를 발람은 몰랐는데 나귀는 알게 된 거죠. 참 여러분 재밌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이렇게 무지해요. 알려주고 깨닫게 해주고 말했는데 몰라요. 그런데 하물며 미물인 동물이 이걸 알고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오늘 발람은 어떻게 하죠? 나귀를 계속 채찍질합니다. 그래서 나귀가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어 발람에게 나귀가 왜 세 번이나 나를 때리느냐라고 합니다. 발람의 말을 거역하기에 때린다고 발람이 말하니까 나귀는 내가 언제 당신의 말을 거역하느냐라고 하면서 내일 이제 계속해서 이 사건의 이야기가 계속되죠. 자, 여러분 가만히 한번 묵상해 보세요. 칼을 든 사자, 그런데 발람이 뭐라고 하죠? 채찍질하면 내가 칼이 있다면 너를 죽이겠다라고 나귀에게 말합니다. 나귀가 말합니다. 내가 당신의 말을 먼저 거역한 적이 있습니까? 근데 발람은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 사건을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사람이 나귀보다 못하다, 발람이 나귀보다 못하다, 나귀는 거역하지 않고 지금 발람을 살리려고 하는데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다라고 대조하는 그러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발람, 그런데 나귀보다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인 줄 알면서도 그는 그 위대하심과 위험하심에 경외심은커녕 자기 앞에 칼을 서고 있는 죽음의 그림자도 보지 못했던 것이죠. 오히려 그 나귀가 보고 알고 막아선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어른의 이 포장된 믿음이 어린아이의 순수한 그러한 믿음보다 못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리더의 어떠한 그런 모습이 초신자의 모습보다도 못할 때가 있습니다.
깨닫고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눈이 밝아져야 됩니다. 우리의 눈이 밝아져야 돼요. 교만과 게으름과 탐욕과 자존심에 어두워진 발람과 같은 우리의 눈이 밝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 댓글에 이렇게 달아볼까요? 우리의 눈을 밝히소서. 우리의 눈을 밝히소서. 우리의 영안을 밝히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시고 참빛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의 기도 제목 함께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진리의 빛으로 우리의 눈과 마음을 밝히사 주님의 뜻을 밝히 알게 하소서. 거짓된 열심과 포장된 믿음의 껍데기와 같은 신앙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론 인간의 어리석음이 자연과 미물의 움직임보다 못함을 회개합니다. 어른의 현란한 말들이 아이들의 순수한 한마디의 옹알거림보다 무지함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리더의 모습이 초신자의 믿음보다도 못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성도님들의 그 열심이 리더들의 게으름으로 더욱더 우리를 꾸짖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주의 일을 감당할 때 게으름과 나태함이 되지 않게 하시고 더욱 영적으로 깨어서 사탄의 미혹과 유혹을 이기는 우리 모되게 하시고 순종할 수 있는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눈을 밝히사 우리의 영안으로 주님의 선한 빛을 밝히는 우리 모되기를 바랍니다. 아멘.